첫 홀에 버디 기회가 있었습니다만 아쉽게 놓쳤던 이소미. 파쓰리 이 번 홀 티샷.
이번 홀 오른쪽 코너핀인데요. 경사가 있기 때문에 약간 핀 왼쪽을 보고 경사를 이용하면 좋겠는데 아우, 불안불안하게 <laughs> 넘어왔어요.
오, 좁은 공간으로 예, 아슬아슬하게 왔어요.
<laughs> 어.
어제도 아이언 샷감이 그렇게 좀 만족스럽지는 않았던 이소미 선수인데 이소미는 프린지에서 버디 시도 떨어져요.
좋아요. 아우, 펫.
이소미. 야, 일 번 홀에서의 아쉬움을 곧바로 씻어냅니다.
<laughs>
이렇게 되면 이소미가 공동 이 위로 올라와요.
네. 참 시작하자마자 순위 변동이 있네요.
어우, 이소미 선수 오늘 일 번 홀부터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.